삼 호선 수영역과 사 호선 미남역은 모두 노선의 시작역입니다. 이 역들은 공통적으로 출구도 많고 다른 역에 비해 매우 긴 편입니다. 또 계단만 오르거나 내려가면 바로 다른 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환승에 최적화된 역이기도 합니다. 먼저 생긴 노선의 역은 지하 이 층에, 다음에 생긴 노선의 역이자 시종착역은 지하 삼 층에 있는 점도 공통점입니다. 수도권에도 팔 호선과 수인 분당선 환승역인 복정역이 이 구조로 되어 있지만 출구는 네 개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수영역과 미남역은 긴 통로의 끝에 넓은 광장이 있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또 역 진입 전 급격하게 방향을 전환하는 것도 두 역에서 볼 수 있는 공통점입니다. 열차 내부에서도 급격히 꺾이는 장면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서울 오 호선 강동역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러나 강동역은 길동 사거리까지 출구를 내지 않아 수영역과 미남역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승강장에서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바로 개찰구가 보이고 여기서부터 긴 통로가 이어집니다. 수영역은 개찰구를 통과하면서부터 수영교차로 방면으로 긴 통로가 이어집니다. 역 안내도를 보면 승강장 길이가 대합실 통로에 비해 훨씬 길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합실 통로에 준하는 연결 통로가 이어집니다. 안내도가 이 호선에 있느냐 삼 호선에 있느냐에 따라 지도 표기가 서로 다른 점도 이색적입니다. 승강장의 끝을 예상해 볼 수 있는 마지막 개찰구가 등장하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연결 통로만으로 지하 공간이 이어집니다. 이곳으로는 지하상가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승강장 쪽 대합실에 비해 폭이 좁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승객들은 일상에 치여 그냥 지나칠 수 있지만 이곳에는 의미를 부여한 작은 공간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면 본격적으로 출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끝으로 갈수록 갈라지는 통로도 등장하고 지하 공간이 넓어집니다. 가장 하이라이트는 세 갈래 길로 갈라지는 통로 끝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는 지하철역이라는 느낌보다 그냥 지하상가에 더 가깝게 느껴지는 분위기입니다. 승강장 길이보다 더 긴 통로를 지나면 이제 더 이상 통로는 앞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대신 좌우로 넓게 벌리며 남은 출구들이 등장합니다. 출구가 많은 만큼 각 출구별 폭은 좁은 편입니다. 그래서 제법 계단이 많음에도 에스컬레이터는 생각하기 어려운 출구가 많습니다.
지도에서 도로 폭을 지나치게 과장해서 표기했다고 생각했지만 수영교차로의 메인 도로를 제외하면 차 한 대가 겨우 지날 정도의 좁은 폭을 가진 골목길이 펼쳐집니다. 미남역도 수영역과 마찬가지로 개찰구부터 긴 통로가 이어집니다. 여기는 수영역과 달리 개찰구에서 멀어질수록 출구 번호가 더 커집니다. 십칠 번 출구까지 있는 수영역보다는 적지만 미남역도 출구만 열네 개에 이릅니다. 승강장 끝부분으로 추측되는 개찰구를 지나면 본격적으로 긴 연결 통로가 이어집니다. 미남역은 교차로 쪽 출구를 가기 위해 약간의 계단을 올라가야만 합니다. 이곳은 시장이 아니라 만화로 꾸며놓은 점이 특징입니다. 심지어 마치 지하철역을 연상하듯 특별 제작한 역명판도 있습니다. 역 번호는 팔백삼십일 번인데 삼 호선 미남역이 삼백구 번인 점을 고려하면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넓은 공간의 벽면은 물론 바닥까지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트릭아트로 꾸며놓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통로 중간에는 갑자기 넓은 공간이 등장하는데 여기는 부산 웹툰 페스티벌 수상자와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통로가 하나의 예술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 지겨움을 느낄 틈도 없이 통로 끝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남교차로 쪽에는 부산 안전산업존을 꾸며놓았습니다. 여기는 신규 창업자를 위해 부산시에서 사무공간을 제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넓은 광장이 등장하는 점은 수영역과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수영역은 통로가 세 갈래로 나눠지는 갈림길이 등장하는 반면 미남역은 원형 광장을 기준으로 통로가 양사방으로 뻗어나갑니다. 통로의 끝은 짧지만 올라가는 방향에 한해 에스컬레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지상까지 나머지 구간은 계단으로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연결 통로는 지하 일 층이라고 표기했음에도 꽤 깊은 곳에 있음을 계단을 통해 몸소 느끼게 됩니다. 역 폴사인은 교차로 쪽과 승강장 쪽이 서로 다릅니다. 더 최근 디자인인 십삼 번 출구 쪽이 번호도 더 잘 보이고 가독성도 좋은 것 같습니다. 출구를 자세히 보면 일 번 출구 쪽은 삼 호선 역 번호가, 십삼 번 출구 쪽은 사 호선 역 번호가 각각 붙어 있습니다.